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구해줘 중고차의 예, 김 사장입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뭐 이게 지금 보이시는 뭐 와이에프 쏘나타 이거 판매나 뭐 이렇게 구해달라 이런 거 아니고, 아, 여러분들 이런 차는 사면 안 된다, 요거를 지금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사실 뭐 보통 오시면은 대부분 그렇게 해요. 뭐 차 보면은 외관 보고 옵션 보고 가격 보고, 어, 뭐, 어, 차 뭐 괜찮네요, 뭐 이렇게 보고, 뭐 차 뭐 쭉 보죠. 아, 뭐 외관 상태 괜찮네요, 뭐 타이어 상태 이런 거 괜찮네요, 뭐 이런 거 이렇게 육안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또 이렇게 된다. 뭐 외관에 뭐 이런 거 좀 찌그러졌네요, 뭐 이런 거 좀 보고 한단 말이죠. 이런 것도 좀 보고, 이쪽에도 외관 쪽 이렇게 보고 뭐 한단 말이죠. 자, 요, 요거 자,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거는 비주얼에 되게 약하세요. 그래서 뭐 차가 옵션이 어떻고, 뭐 시트 상태가 어떻고, 뭐 이런 거 어떻고, 뭐 안에 실내 담배를 폈는지 어떻고 하는데, 제가 주요 포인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청각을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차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어디죠? 두 가지죠. 이제 엔진과 미션입니다. 근데 사실 어, 미션 같은 경우에는 좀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뭐 토크 컨버터, 요즘에 이제 뭐 씨브이티 미션이라든가 토크 컨버터 방식의 자동 미션 방식이 뭐 얘네 파워텍 육 단 미션, 뭐 팔 단 미션, 뭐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사실 미션까지 여러분들 아시려고 하면은 어, 상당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이 차는 거르셔라 말씀을 드리는 건, 아, 그러니까 육안으로 보시는 게 아니라 소리에 좀 귀를 기울이셔서 보시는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거두절미하고, 자, 이 차는 이천십 년 십일월에 등록한 와이에프 쏘나타 일 세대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이 이천구 년도에 최초 출고돼서 이 삼엽충이라는 것을 이제 필두로 해서 정말 북미하고 우리나라에서 엄청나게 파, 판매가 됐던 차량이죠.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디오에이치씨 십육 밸브라고 해서 엠피아이 엔진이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이제 엠피아이는 multi injection 엔진이라고 해서 이제 인젝터가 이제 속안에 있는 지금 지디아이 엔진이 아니라 어, 이 그 전에 나왔던, 이제 여러분들 좀, 음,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갖고 여기 디오에이치씨 이렇게 써 있으면 요거는 엠피아이 엔진입니다. 여기 지디아이라고 써 있으면 직, 직분사 엔진이에요. 지금은 이제 그 현대자동차에서 무상보증이라는 범위를 평생 무상보증이라는 프로그램 바꿔서 이제 세타투에 대한 엔진을 여러 이제 소비자분들에게 안심을 시켜줬는데, 어, 지금 전에 이제 예전에 제가 이제 뭐 몇 년 전만 해도 정말 많이 터졌던 차량이에요. 와이에프 쏘나타 하면은 이것 때문에 골머리를 써와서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이 차를 실제로 저 영, 전에 이제 제 옆에 안녕마이카 사이트 보면은 실제로 이제 수리했던 백사십만 원 주고 수리했던 보링이라고 하죠. 엔진 오버홀 했던 부분도 있는데, 자, 이렇게 보면은 어 그냥 엔진은 그래 보여요. 뭐 이게 보여서 여기 가까이서 보시면 이제 보통 본네트 열고 대부분 이렇게 하죠. 누유가 있나? 아, 차를 뭐 갈았나? 사고가 있나? 뭐 그것만 보세요. 사고가 있나? 없나? 아, 이렇게 뭐 사실 봐도 잘 모르세요, 여러분들. 사고 있는지 없는지 사실 잘 모르잖아요, 여러분. 아, 진짜 아시나요?
No!
물론 뭐 아시는 분도 계시죠. 좀 중고차를 여러 번 사시거나 뭐 요, 여러분들 아시는 성능 이제 개인 거래를 하신다던가 이제 자가 셀프로 이제 보시는 분들은 향, 향, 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는 건데, 제가 다른 엔진은 뭐 더 많이 설명드려야 되겠지만 그거는 이제 생략을 하겠고요. 이제 이 엠피아이 엔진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엠피아이 엔진은 보시면은 이제 인젝터가 여기 이렇게 해서 하나, 네 개, 네 개의 이렇게 사기통 엔진이에요. 이제, 이제 지디아이 엔진이랑 좀 다릅니다. 근데 뭐 이렇게 봐서도 뭐 그냥 뭐 똑같은 뭐 엔진이죠. 뭐 구성 방식이라고 하는데 이 차는 어마어마합니다. 뭐냐? 수리비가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이제부터 그걸 알아요. 이게 좀 세 가지의 소리에 여러분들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거 자료 화면이 참 있으면 좋을 텐데, 첫 번째는 노킹 소음입니다. 노 knocking이 어떤 소리냐면 이제 안에서 여기 연료를, 연료와 공기가 이쪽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엔진 쪽에 이제 실린더 쪽에 들어가는데, 이게 우리 보면 부싯돌 라이터를 켜면 이렇게 탁탁 튀잖아요. 근데 불이 제대로 점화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네가 안에서 빈수레가 요란하듯이 깡통 소리 같이 따그닥 따그닥 소리 나요. 우리 어, 비슷한 예로 라카를 이렇게 흔들었을 때 안에서 따그닥 따그닥 소리 나는 거 있죠. 그게 knocking입니다, 여러분들. 예, 노킹 소리. 그래서 노킹 소리는 자세히 들어보면은 불규칙하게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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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면 노킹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피스톤 scuffing 현상입니다. 이게 이제 제가 참 많이 겪었던 건데, 어, 이제 그 피스톤 scuffing은 장도리로 이게 일정하게 땅땅땅땅땅땅땅땅 거리는 소리가 나요. 이제 그, 그 정도, 이게 피스톤 scuffing 현상이 일어났다고 보면은 엔진은 이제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knocking까지는 그래요. 잡을만 합니다. 피스톤 scuffing이 이제 일어난 순간, 어, 이 차는 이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잘 가요. <laughs> 숑 가면 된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태핏 소음인데요. 어, 이 <laughs> 태핏 소음도 예, 예, 장도리 소리와는 좀 다르게 이 안에서 이, 이 안에 이제 엔진 안에서 소리 나는 이제 피, 태핏 이제 피스톤이 이제 왕복 사행정에서 사이클을 돌 때 소리가 규칙적으로 좀 부조가 나는 듯한 비슷한 느낌이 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기분 좋지 않은 소리가 나요. 태핏 소리 같은 경우, 태핏 소리는 불규칙하게 안에서 이 피스톤 scuffing이 막 움직이면서 소리가 이렇게 따다당 따다당 때리는 약간 요런 느낌이 나거든요. 이게 참 제가 말로 표현하니까 좀 어렵네. 네, 저희는 좀 많이 들으니까 알아요. <laughs> 아는데, 근데 여러분들 이게 자료화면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피스톤 scuffing 현상 소리, 태핏 소리, 노킹 소리가 다 이렇게 친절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거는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나와 있어요. 네. 자, 요 세 가지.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그게 현대자동차가 보증을 해주냐? 안 해줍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차를 제가 왜 갖고 왔냐? 소리가 나니까요. <laughs> 자, 이제 들어보도록 하시죠. 자, 가만히 계시면 이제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들으시나요? 아, 이게 그 제가 정상적인 차 소리를 다른 거를 찍어서 같이 비교를 좀 해드릴게요. 왜냐하면 이 소리가 정상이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분들이 혹시 계실까봐 제가 이거는 안 좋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정상적인 차를 구해서 제가 영상을 같이 첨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보시죠. 네, 요렇게 일정하게 엔진음이 나야 정상입니다. 네, 어쨌든 요거 참고 자료로 뿅. <laughs> 소리는 아마 제 견해로 봤을 때 아마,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정, 저, 어, 뭐, 아, 어, 여러분들 저는 정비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를 정, 너무 정비사처럼 생각하지 마세요. 혹시라도 오해하실까요? 저 정비사 아니고 구해줘 중고차의 김정훈 사장입니다. <laughs> 네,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는 어, 지금 태핏 소음이 굉장히 심합니다. 음, 태핏 소음이 심하고 그 이제 약간 피스톤 스커핑 현상 소리도 살짝 나는 듯한데, 어쨌든 이게 요거 혹시 조예가 깊으신 분들은, 자, 제가 이제 이 영상을 필두로 해서 말하고 싶은 부분은 바로 요겁니다. 여러분들 가서 엔진, 그러니까 보통 딜러분들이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시동 안 걸어보고 아니면 시동을 미리 예열해 놓는다던가 이렇게 해서 소리가 안 나게끔 많이 유도를 해요. 그러니까 외관만 보고 아, 이 차 계약합시다 이러는 순간 여러분들의 호주머니 사정은 굉장히 안 좋아질 거고요. 아, 안 돼! 여러분들의 그 딜러들에 대한 원망과 불신이 가득 찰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 구해줘 중고차는 이런 부분을, 아, 너무 홍보성 멘트인데, 어쨌든 마무리를 훈훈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차는 사지 맙시다. 이게 저의 오늘의 결론입니다. 예, 좀 부족한 부분이긴 했는데 저 와이에프 쏘나타 일 세대 모델과 엠피아이 엔진이죠. 어, 케이 파이브 일 세대 모델 요런 부분, 예, 요런 부분은 여러분들 너무 외관에서 눈에 보이는 부분만 보지 마시고 잘 들으셔가지고 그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